어느 마을에 절친한 두 명의 친구가 살았습니다. 두 친구는 가난했지만 열심히 살았으며 돈을 벌기 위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하였습니다. 그렇게 둘은 수중에 돈이 조금씩 모이자 힘을 합쳐 같이 장사를 하기로 하였고 장사는 시작하자마자 잘 되었습니다.
이보게요, 우리가 이대로 열심히 한다면 조만간 부자가 될 걸세.
그러게, 장사도 이렇게 잘 되고 역시 자네와 함께하니 다 잘 되는구만.
운이 좋게도 해가 거듭될수록 둘의 장사 규모는 커져갔고 돈도 그만큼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. 두 친구는 더 많은 돈을 벌기 원했고 둘의 욕심이 커지는 만큼 불화의 씨앗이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.
나 혼자 했으면 이 돈이 모두 내 것일 텐데.
황씨 성을 가진 자는 친구를 보며 돈을 나눠 갖는 것이 아깝기 시작하였고 최씨 성을 가진 또 다른 자 역시 불만이 늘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.
저 황가놈이 아주 내 덕에 호의호식하는구만.
그렇게 서로에 대한 불신과 미움이 커져갈 때쯤이었습니다.
이보게, 자네 일 좀 제대로 하게나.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는가?
황 씨의 실수에 최 씨가 불만을 이야기했고 그 말을 들은 황 씨 역시 퉁명스럽게 내뱉었습니다.
그동안 내 덕에 장사가 이렇게 잘 됐는데 자네는 하는 일이 없지 않는가?
그렇게 말 한마디로 시작한 싸움은 결국 둘의 사이를 갈라놓았고 절친한 친구에서 이제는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이난 앙숙으로 변해버렸습니다.
황가놈은 멍청하고 일도 못해서 나 아니었으면 저런 집에서 살지도 못했을걸.
최가놈이 이번에 아주 좋은 비단옷을 샀다는데 내 덕인 줄도 모르고 잘난 척을 하고 다니는구만.
서로에 대한 비난과 비방이 끊이질 않았고 시기심과 질투 또한 극에 달했으며 서로 상대보다 더 부자이고 잘나기를 바랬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현자가 왔다는 소문이 돌았고 그 소문을 들은 최 씨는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
그래, 그 현자한테 가서 현명한 지혜를 배운다면 저 황가놈을 아주 망신 줄 수 있을 거야.
그러고는 곧장 현자를 찾아가서 부탁을 하였습니다.
어르신께서 굉장히 똑똑하다 들었습니다. 제가 현명한 지혜를 갖도록 가르침을 주십시오.
최 씨는 머리를 숙이며 부탁했고 현자는 손을 저으며 대답했습니다.
저는 똑똑한 사람이 아니올시다. 그러므로 가르침을 드릴 수가 없으니 돌아가도록 하시지요. 죄송합니다.
그러나 황가를 망신줘야겠다는 일념으로 최 씨는 간곡히 부탁을 하였습니다.
어르신, 제가 돈을 내서라도 꼭 가르침을 얻고 싶습니다. 제발 알려주십시오.
너무나 간곡한 최 씨의 부탁에 현자는 한 가지 제안을 하였습니다.
젊은이가 너무나도 절실한 것 같으니 내 가르침을 주겠소. 다만 돈을 내서라도 배우고 싶다고 했으니 나에게 돈을 내는 대신 어려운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쌀 백석을 나눠줄 수 있겠소?
네, 가르침을 얻는데 쌀백석이 문제겠습니까?
좋소. 그럼 내 가르쳐 주겠소.
최 씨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좋아했습니다.
황가 이놈, 내가 망신을 줘서 마을에서 얼굴도 못 들게 만들어줄 테다.
그렇게 가르침이 시작되었고 현자는 눈을 감고 한참 동안이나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.
노인네가 잠이 들었나? 가르침을 준다더니 왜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는 거야?
최 씨는 속으로 끙끙거리다가 못 참고 입을 열었습니다.
어르신, 가르침은 언제 시작하는 겁니까?
가르침은 이미 끝났소.
최 씨는 어리둥절하며 물어보았습니다.
아니, 아무 말씀도 안 하셨는데 무슨 가르침을 주셨다는 겁니까?
현자는 지그시 최 씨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.
입을 닫고 귀를 여는 것, 즉 말을 줄이고 귀담아 들으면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오.
현자의 대답에 최 씨는 황당해하였습니다.
아니, 뭐? 그게 끝입니까? 다른 게 더 없습니까?
현자는 아무 대답 없이 방긋 미소만 지어 보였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황급히 현자 집에서 나온 최 씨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.
저 따위 가르침을 배우고 쌀 백석을 나눠주라고? 어림도 없지. 에이, 시간 낭비만 했네.
최 씨는 화를 내며 돌아섰고 당연히 쌀 백석을 나눠주는 일도 없었습니다. 한편 최 씨가 현자의 가르침을 받으러 갔다는 소식을 들은 황 씨는 초조해하였습니다.
저 최가놈이 가르침을 받고 동네에서 나보다 더 존경받게 되는 거 아냐?
그런 시기심이 들자 황 씨 역시 현자에게 달려갔고 똑같이 가르침을 요구하였습니다. 현자는 최 씨 때와 마찬가지로 같은 제안을 하였고 황 씨 역시 흔쾌히 수락하며 가르침을 받았지만 최 씨와 똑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.
뭐야, 겨우 이런 가르침에 쌀백석을 베풀라고? 최가놈도 분명 안 할 테니 나도 안 해야겠다.
그렇게 욕심 많은 두 친구는 현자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그 사실은 현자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몇 달이 지나 그해 여름 마을에는 큰 홍수가 났고 황씨 집안의 막내딸이 강가를 지나다가 안타깝게 강물에 휩쓸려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우연찮게 강가를 지나던 최 씨가 그 시신을 발견했고 문득 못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
그래, 이 시신으로 황가놈한테 큰 돈을 받아낼 수 있겠는걸.
그리고는 시신을 꽁꽁 싸맨 후 찾을 수 없는 장소에 감춰두었고 최 씨가 시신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황 씨는 당장 최 씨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
이보게, 자네와 내가 사이가 안 좋지만 내 딸 시신을 가지고 그러면 되겠나? 장례라도 잘 치러줘야 되겠으니 돌려주게나. 내 섭섭치 않게 돈은 주겠네.
황 씨는 자존심 때문인지 절박한 상황에서도 은근히 강압적인 말투였고 그 말투에 최 씨 또한 퉁명스럽게 내뱉었습니다.
내가 강가에서 건진 시신이 자네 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나? 난 그런 건 모르겠고 시신을 가져가고 싶으면 자네 재산의 절반을 내놓게나.
최 씨의 터무니없는 요구에 황 씨는 분통이 터졌고 어떻게든 딸의 시신을 찾으려 협상을 하였지만 최 씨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.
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시신이 자네 딸이란 증거도 없고 누군지 나는 관심도 없으나 시신을 가지고 싶으면 재산의 절반을 내놓으세. 그게 아니라면 당장 가게나.
최 씨의 집에서 쫓겨난 황 씨는 재산의 절반은 절대 줄 수 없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민을 하다가 문득 현자가 생각났습니다.
그래, 그 현자라면 좋은 해결 방법이 있을지 몰라.
그렇게 황 씨는 현자에게 달려갔고 자초지종을 늘어놓았습니다.
제발 시신을 찾게 도와주십시오, 어르신.
황 씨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었고 초조해하는 황 씨를 보며 현자는 입을 열었습니다.
그야 좋은 해결 방법이 있소. 다만 자네는 저번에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는데 내가 뭘 믿고 알려주겠소.
현자는 지난번 쌀 백석을 베풀겠다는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해 언급했고 황 씨는 다급해하며 대답했습니다.
이번에는 정말 쌀 백석을 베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.
황 씨의 간곡한 부탁에 현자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내 입을 열었습니다.
좋소. 그럼 이번에는 쌀 오백 석을 먼저 마을 사람들에게 베풀고 오시오. 그럼 알려주겠소.
저번보다 다섯 배나 많아진 양에 황 씨는 당황스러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.
그래, 최가놈한테 재산 절반을 주고 시신을 찾는 것보다야 손해가 훨씬 덜하겠구나.
황 씨는 현자가 제안한 대로 당장 마을 사람들에게 쌀 오백 석을 베풀었고 이내 해결책을 물어보았습니다.
입을 닫고 귀를 여시오.
현자는 저번과 똑같은 대답을 하였고 황 씨는 황당해하며 물어보았습니다.
저번과 똑같은 말씀 아닙니까? 그게 무슨 뜻입니까?
현자는 태연하게 다시 대답했습니다.
생각해 보시오. 그 시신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요? 아마 당신뿐이 없을 것이오. 그러니 따로 그 사람과 협상할 필요 없이 입을 닫고 귀만 열고 있으면 그쪽에서 결국 싼 값에 시신을 내놓을 수밖에 없을 것이오.
황 씨가 듣고 보니 아주 명쾌한 해결책이었습니다.
어르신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
그렇게 황 씨는 기쁜 마음으로 돌아서면서 중얼거렸습니다.
최가 이놈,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절대 내 놈 뜻대로 안 될 것이다.
한편 황 씨가 현자를 찾아갔다는 소식을 들은 최 씨는 겁이 났습니다.
아니, 황가놈이 무슨 좋은 해결책을 듣고 시신을 찾아가면 어쩌지? 안 되겠다. 나도 현자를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.
그렇게 최 씨 역시 현자를 찾았고 자초지종을 설명한 후 돈을 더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을 구하였습니다. 그러자 현자는 황 씨 때와 마찬가지로 최 씨에게도 쌀 오백 석을 베풀라고 제안했고 최 씨 역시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.
그래, 황가놈의 재산 절반 이상을 받는 해결책이라면 쌀 오백 석 정도야 아깝지 않지.
그렇게 최 씨도 마, 마을 사람들에게 쌀 오백 석을 베풀었고 돈을 더 받아낼 방법을 물어보았습니다.
입을 닫고 귀를 여시오.
역시나 현자는 똑같은 말을 하였고 당황해하는 최 씨를 보며 태연하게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.
그가 돈을 주고 살 시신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시신밖에 없지 않겠소. 그러니 따로 그 사람과 협상할 필요 없이 입을 닫고 귀만 열고 버티면 버틸수록 당신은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을 것이오.
최 씨 역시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갔고 욕심 많은 두 친구는 결국 마을에 쌀 오백 석씩만 베풀고 원하는 것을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.